그 문제에 관련해서 제가 홍 대표한테 여쭤볼게요. 어떤 선거제도가 좋은 선거제도예요?
나는 어떤 선거제도가 좋은 선거제도냐. 그 민의에 부합하는 제도죠.
기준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투표율에 따라서 그 배분되는, 그렇죠?
득표율에 따라서. 그러니까 지금 연동형 비례대표가 그거잖아요.
아니, 그거 아니에요. 그거 연동형 비례대표 제도는 아마 다시 한번 시뮬레이션 해보십시오. 그거는 다른 게 지역구에서 만약 120석을 획득하고, 예?
예.
그 다음에 정당 지지율 40%라면, 예? 그게 300명 기준으로 하면 4, 32.
예, 120원.
다 찼다 이거야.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비례대표 1차 배분할 때는 제로야.
예, 제로죠. 그렇죠.
예? 그 말이 안 되죠?
왜 말이 안 돼요?
에이. 이것은 전문가도 잘 모르고 국민은 전혀 모릅니다. 얼마 전에 정치개혁특위위원장을 하고 있는 심상정 의원도 국민은 몰라도 된다. 또 여당 대표도 이 제도를 잘 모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국민을 몰라도 되고 전문가도 잘 모르는 이런 선거제도를 강제로 통과시키려고 하느냐. 그것은 오늘 내가 간단하게 한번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좌파연대에서 추진하고 있는 이 연동제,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라고 하죠. 이 제도는 민의에 반하는 그런 제도입니다. 내년 총선에서 만약 어느 정당이 120석을 지역구에서 획득을 하고 또 정당 득표율이 40%라고 가정을 한번 해봅시다. 우리가 총선에서 투표를 할 때 두 번을 하게 되죠. 후보자한테 투표를 하고 정당 지지하는 그 정당에 또 투표를 하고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는 목적은 후보자는 지역구의 당선자를 결정하는 그런 절차이고 정당에 투표하는 것은 그 정당에서 추천하는 비례대표를 선출하는 인원수 할당을 위해서 투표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당이 전국 정당 득표율의 40%를 득표하고 지역구에서 120명을 당선을 시켰다면 이 정당은 300명 국회의원 정원에 정당 득표율이 40%라면 이 사람들 계산하는 방식으로서는 4, 32, 120명이 적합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당은 120명만 지역구 많이 당선시켰기 때문에 비례대표에서는 1차적으로 준연동형, 절반만 연동형으로 하자는 거죠. 그렇게 되면 1차적으로는 이 당은 비례대표에 할당하는 인원이 한 명도 없어요.
자기들이 내놓는 대로 지역구 225명, 비례대표 75명 이렇게 할 때 1차적으로 이 당이 배분받는 비례대표는 제로입니다. 그리고 1차적으로는 제로가 되지만 나머지 2차적으로 배분받는 데는 원래 득표율에서 이제 배분을 하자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이 정당이 지역구에서 120석을 하고 전국 정당 득표율이 40%일 때 제대로 받으려면 어떻게 되느냐? 지금의 제도대로 한다면 120석에서 40%의 정당 득표율이 있으니까 거기에 75석을 곱하게 되면 30명이 나오게 되죠. 그렇게 되면 120석에서 30석을 더하게 되면 150석이 되죠. 그런데 만약 저들이 주장하는 대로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로 하면 1차적으로 절반을 배분할 때는 배분당할 자격이 없어지고 2차로 배분할 때 14석만 배분을 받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 당이 배분받는 것은 134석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 당이 손해보는 것은 16석을 손해를 보게 되는 것이죠. 반대로 군소정당, 정의당이나 바른미래당 이런 데 같은 경우에 지역구에서 한 석의 당선자를 못 내고 전국 정당 득표율이 10%에 이르렀다면 우선 배분을 받는 게 10%를 얻었기 때문에 원래 받아야 할 의석수는 30석이라는 겁니다. 300명의 10%니까 30석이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30석 중에서 이제 전부 받아야 되는데 준연동형으로 하자고 하니까 절반만 연동형으로 한다 그 뜻에서 절반 15석을 우선 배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2차적으로 배분할 때에도 득표율의 비율을 해서 배분을 받게 되면 3.5석을 배분을 받는데 결국은 이 당은 지역구에 한 명이 없어도 10% 득표를 정당 대표를 하게 되면 18.5석으로 거의 교섭단체 수준으로 올라갈 수가 있다. 그런 제도가 쉽게 말하면 준연동형 비례대표제입니다. 만약 자유한국당에서 TK에서 석권을 해버리면 TK 몫의 비례대표는 제로가 되는 것이죠. 또 이들이 추구하는 것이 TK, PK, 충청, 뭐 수도권, 호남 이래가지고 권역별로 또 나눈다는 겁니다. 한 당에서 그 지역을 석권해버리면 그 지역의 비례대표는 말하자면 그 당은 제로가 되는 것이죠. 호남에서 민주당이 석권을 하면 민주당은 비례대표가 제로가 되지만 거기에 있는 민평당과 그 다음에 정의당이 거의 비례대표를 나눠 먹게 되고 호남에서 자유한국당 비례대표로 올 확률은 한 석도 될까 말까 하죠. 결국 그렇게 된다면 국민의 의사가 우리가 보통 투표를 할 때 후보자와 정당을 보고 공천받은 사람한테 투표를 하고, 두 번째는 순수하게 그 정당을 보고 투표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왜 지금 제도가 두 번의 투표 행위를 하느냐? 후보자한테 투표하고 정당에 투표하고. 후보자는 후보자도 보지만은 정당도 보는 그런 이중적인 성격이 있죠. 그러나 정당 투표는 순수 그 정당만 보고 하는 투표죠. 그러면 후보자가 당선 여부는 후보자의 역량이 크게 좌우될 겁니다. 그러나 순수 정당 투표는 이거는 비례대표를 민의에 따라서 산정하기 위한 그런 투표죠. 그래서 40%를 정당 지지율을 받았다면 그 비례대표는 그 정당의 지지율에 비례해서 산정이 되어야 하는데, 그 정당의 지지율과 상관없이 투표한 지역구 투표도 포함해서 전부 산정을 하자. 그래 되면 지역구에서 당선 많이 시킨 정당은 비례대표 배분에서 손해를 보게 되고 민의에 어긋나는 그런 제도가 됩니다. 나는 어떻게 이런 희한한 제도를 생각하게 되었나? 그것은 좌파 연대가 합작을 해서 내년 총선에서 3분의 2를 얻으려고 하는 그런 획책에서 비롯되었다. 결국 민평당이나 바른미래당이나 그리고 정의당은, 그 당들은 결국은 민주당에 같이 합세할 수밖에 없는 정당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과 그 위성정당들이 전부 합치면 이 제도를 통하면 3분의 2를 국회를 차지할 수 있다. 그렇게 해서 사회주의 공화국으로 개헌을 시도하고 낮은 단계 연방제로 가려고 한다. 그것이 이 엉터리 같은 민의에 반하는 이런 엉터리 제도를 막아야 하는 절체절명의 순간이다. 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들의 책략은 분명합니다. 이 제도를 통해서 민의에 어긋나게 선거를 치르고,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사회주의 개헌을 하고, 그리고 낮은 단계의 연방제로 가는 것이 저들의 최종 목표이기 때문에 어떤 희생을 무릅쓰고라도 이 제도는 막아야 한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민생도 물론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욱더 중요한 것은 나라의 골격을 바꾸고 체제를 사회주의 체제로 몰고 가려고 하는 저들의 책략을 깨부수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걸 지켜야만이 민생이 있고 그걸 지켜야만이 자유 대한민국이 있다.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그러니까 제 고민을 좀 해봤어요. 사람들이 다 좋은 정치를 원한대요. 그러면 이제 좋은 정치는 어떤 정치죠? 이렇게 물어보면 자유한국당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자유한국당이 하는 게 다 이루어지는 정치가 좋은 정치라고 그래요. 더불어민주당을 좋아하는 분들은 더불어민주당이 주장하는 게 다 실현되면 좋은 정치래요. 또 정의당이나 뭐 민주평화당이랑 또 물어보면 그분들은 또 자기가 지지하는 정당이 이야기하는 게 다 실현되는 게 좋은 정치래요. 그러면 결국은 좋은 정치라는 것은 객관적 기준이 없고 다 자기의 정치적 성향에 따라서 주관적으로 규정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조건에서 우리가 좋은 정치를 개념 규정을 하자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보면 저는 그렇게 보는 거예요. 시민들의 다양한 정치적 소망과 요구가 있는 그대로 반영되고 실현되는 정치, 이게 좋은 정치라는 거예요. 보수적인 시민들이 많아지면 보수적으로 가는 거고요. 진보적인 요구를 가진 시민들이 많아지면 그쪽으로 가는 게 좋은 정치라고 저는 봐요. 그 좋은 정치 제도, 선거제도는 이런 의미의 좋은 정치를 가능하게 열어주는 선거제도가 좋은 제도라고 봐요. 지금 보면요, 자유한국당하고 더불어민주당하고요, 둘이서 득표율은 정당 지지율은 합쳐봤자 한 뭐 85% 많으면 적으면 75% 이렇게밖에 안 되는데 의석은 90% 넘게 가져가잖아요. 그러니까 시민들의 정치적 요구는 계속 다양해지는데 정치는 두 개의 거대한 정당으로 쪼개져 가지고 집권하면 집권당, 이기면 집권당, 지면 제1야당이니까 평생 망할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배째라 하고 안 되면 제1야당 하지, 뭐 되면 집권당 하고 밤낮 서로 간에 죽기 살기로 싸우고 혐오감을 조장하고 적대감을 조장하고 이 정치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다 100%는 아니지만 그래도 국민들의 정당과 정책 노선에 대한 지지가 어느 정도는 국회의원 어떤 점유비로 반영이 되는 정치를 해주는 게 선거제도를 하는 게 좋겠다. 이게 연동형 비례대표죠. 50%짜리요.
그건 아니죠.
왜 아니에요?
그건 아닌 게.
제가 뭐 지금 말씀드린 게 논리적으로 완벽하지 않아요?
아, 다시 말하면, 아이, 완벽하게.
완벽하잖아요.
그 옛날이나 지금이나 이게 번드름하게 이야기하는 거는 똑같네.
네, 말씀하시죠.
제가 번드름한 게 아니고 정밀하게 과학적으로 말씀드리는
<laughs> 아니,
자, 그럼
거예요.
내가 함께.
촘촘하게.